일본 언론이 한국산 김을 검은 반도체라 부르며 견제에 나섰습니다. 연간 3조 원 규모 세계 김시장에서 한국이 70%를 차지하자 일본이 위생 문제를 제기했죠. 저는 스페인의 식품 무역상 마르코입니다. 진실을 확인하러 직접 아시아를 방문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도쿄에서 만난 일본 상인들은 한국 김이 위험하다고 주장했지만 증거는 없었습니다. 한국 전라남도 고흥 양식장을 직접 방문해보니 충격적이었습니다. 반도체 공장처럼 깨끗한 시설에서 HACCP 인증을 받은 완벽한 위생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었죠. 유럽 바이어 50명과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45명이 한국 김을 1위로 선택했습니다. 일본산을 선택한 사람은 단 3명뿐이었죠. 자세한 내용은 하단의 긴 영상 제목을 눌러 시청해주세요.